고전시가 향가 제망매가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어, 제망, 제망매가 제목을 보면 제자가 어, 제사를 지낸다 이런 뜻이에요. 제사 지낸다. 그 다음에 망매는 죽은 누이 동생을 말합니다. 예, 그 누이 동생이 죽은 다음에 이 누이 동생을 어, 기억하면서 추모하면서 부른 노래가 제망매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향가입니다. 향가. 향가라는 것은 향찰로 표기된 정형시가를 말합니다. 향찰 표기된 정형시가. 향찰이란 어, 신라시대에 우리말을 표기했던 표기법인데 한자를 빌려서 우리말을 표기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한자의 뜻을 빌려서 표시를 했고 기록을 했고, 문법적인 부분은 소리를 빌려서 표기한 것, 대체적으로 이런 원리를 가지고 기록한 것을 향찰이라고 하는데, 향가란 이런 향찰로 표기된 것을 말합니다. 어, 또 좀 더 좁은 의미로 말한다면 신라시대의 노래, 신라시대의 시 이런 것들을 향찰이라고 말하는데, 지금 남아있는 향가는 스물다섯 수가 남아있어요. 삼국사기의 열네 수, 또 균여전이라는 어, 불교서적의 열한 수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라 때부터 고려 초기까지 향찰이 향유가 되었는데, 어, 좀 더 늦게까지 고려 십육 대 뭐 도의장가, 그 다음에 의종 때 정서란 사람이 쓴 정과정 이런 것에서 향사, 향가의 모습이 일부 보이기도 합니다. 대체로 향가 하면은 신라시대에 불렸던 고전 시가를 향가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향가의 형식입니다. 향가는 몇 줄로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사구체, 팔구체, 십구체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사구체 향가는 말 그대로 네 줄짜리 향가고요. 어, 민요가 정착된 것으로 추측합니다. 팔구체는 여덟 줄이 되겠고요. 십구체는 열 줄인데요. 어, 이 십구체 향가는 가장 발달된, 잘 만들어진 형태의 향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십구체 향가의 형식을 보면은 기서결의 삼 단 구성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기서결을 다른 말로 하면 도입부, 심화구, 낙구 이렇게 나눕니다. 자, 사사이, 무슨 축구 포메이션 같죠? 사사이. 그래서 기나 도입에 해당하는 것. 예. 기가 사, 네 줄, 심화, 서에 해당하는 것이 네 줄, 또 낙구가 두 줄, 이렇게 십구체 향가를 사사이로 나눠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낙구, 마지막 두 행이죠. 구행과 십행의 낙구는 첫머리에 감탄사가 나타납니다. 이 감탄사를 통해서 감정을 극대화하고 집약해서 나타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낙구는, 낙구의 이 감탄사는 시조의 종장의 첫 구의 형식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시조와 향가 형식상의 유사한 점이 있죠. 시조 같은 경우에도 초장, 중장, 종장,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삼 장. 자, 근데 이 아까 향가도 기서결의 삼 단 구성이라 그랬죠. 그래서 삼 단 구성으로 되어 있다. 또 시조도 삼 장으로 되어 있다. 이런 공통점이 있고요. 또 낙구에 어, 시작하는 말 감탄사가 들어가는데 보통 시조에도 보통 종장의 첫 구에 감탄사가 많이 들어가죠. 이런 형식적인 유사성이 있다라는 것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향가의 성격과 내용입니다. 어, 향가는 되게 다양한 내용을 다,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성격을 보면은 여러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풍요 같은 향가는 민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처용가라는 향가는 또 무가적인, 예, 주술적인 그런 성격도 가지고 있고요. 어, 십구체 향가가 여러 개 있는데 이들은 대체로 개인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그 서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십구체 향가 중에는 매우 수준 높은 서정시가 많다라는 것 기억하면 되겠고요. 어, 내용은 이런 개인의 서정을 다룬 것들도 많이 있고 그 밖에도 뭐 혈육의, 혈육을 추모한다든지 화랑을 예찬한다든지 역신, 나쁜 귀신을 퇴치한다든지 또 안민치국이란 말은 백성이 편안하고 나라를 다스린다, 백성을 편안하게 나라를 다스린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 이런 평화, 정치적인 평화를 기원, 기원하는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는 노래라든지 또는 불교적인 내용을 다룬 노래들 이런 것들로 매우 다양한 내용이 어, 시, 향가로 창작이 되었습니다. 어, 주로 이런 향가를 어, 작가들, 향가의 작가들을, 작가들을 살펴보면 어, 불교적인 색채를 많이 띠고 있죠. 그래서 승려들, 그 다음에 화랑, 또 때론 여성, 그 다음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노인, 뭐 이런 사람들, 어, 다양한 사람들이 여러 계층에 걸쳐 있는 작가들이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현재 전하는 작품의 작가는 승려가 가장 많습니다. 아무래도 신라가 불교 국가였기 때문에 이런 불교적인 노래들도 많고 작가도 승려가 많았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망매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망매가의 작가는 월명사라는 예, 스님이죠, 스님. 작가가 스님이니까 아마도 이 제망매가라는 향가는 불교적인 내용과 관련이 있겠다라는 것 금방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볼게요. 십구 채 향가고요. 십구 채 향가 열 줄로 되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 네 줄, 네 줄, 두 줄 이렇게 나누어 생각을 하면 되고, 기서결로 내용을 구분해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한 줄 한 줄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생사길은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자, 첫 번째 둘, 첫 번째, 두 번째 줄이죠. 생사길은 삶과 죽음의 경계를 말하는 거예요. 뭐 어려운 말이 아니죠. 생사의 길, 삶과 죽음의 길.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예라는 말은 여기란 뜻, 여기. 그래서 지금 월명사가 죽은 누이에 대해서, 예, 죽은 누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누이 동생이 일찍 죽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승에 있는 자신이 있는 곳, 이곳을 지금 예라고 표현한 거예요. 자, 머뭇거린다, 뭐 망설인다는 뜻도 있고 여기선 두려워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망설인다, 머뭇거린다, 두려워한다. 그래서 시적 화자 입장에서 본다면 어, 누이가 죽었습니다. 누이가 죽었는데 죽은 누이를 보내기 싫은 거죠. 안타깝고 슬픈 거죠. 그래서 머뭇거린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죽은 누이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죽고, 죽고 싶은 사람이 사실은 별로 없죠. 예. 때로는 뭐 죽음의 충동을 느낄 수도 있지만 대체로 사람들은 죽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죽은 누이가 저승으로 가기를 머뭇거린다, 또 두려워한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머뭇거리고 있느냐, 여긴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지만 어쨌든 어, 이승에 있는, 이승에 있을 때 사람들은 모두 죽음을 앞에 두고 두려워한다. 어떤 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자, 삼행과 사행이죠. 나는, 여기 나는 누구냐 하면요, 나는 보통 시의 화자가 나라고 많이 나오는데 이 제망매가에서 나는 죽은 누이. 예, 그래서 나는 간다라는 요 표현은 죽은 누이가 해야 하는 말, 했으면 하는 말, 그 말을 이제 인용한 거죠. 이런 말도, 나는 간다는 말도, 이별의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알 수 있는 게, 어, 나는 갑니다. 난 이제 세상을 떠납니다. 라고 자기 오라버니 오빠에게 인사말도 채 건네지 못한 채 누이가 죽었다는 거죠. 그만큼 누이의 죽음이 갑작스러운 죽음이다. 어, 그리고 시적 화자는 그만 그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겪으면서 매우 슬프고 안타깝다. 이것을 어찌 갑니까? 라는 의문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행 육행 볼게요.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자, 시간적인 배경 가을인데 어느 가을, 뭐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지만 어느 가을이고요. 또 바람이 붑니다. 바람. 이 바람이 부는데 이른 바람이래요. 가을에 부는 바람인데 이른 바람이래요. 자, 가을이라는 계절은 어떤 계절인가 하면 예, 원래 낙엽이 지는 계절이죠. 낙엽이 지는 계절이고 어, 이제 뭐 추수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이제 특히 낙엽이 떨어지고 나뭇잎이 떨어지고 생명이 저물어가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가을 하면은 어, 뭔가 겨울로 더 다가가면서 죽음으로 가는 그런 길목에 있는 듯한 느낌을 어, 주기도 하는데, 여기서 바람이 분다라는 것은 이 바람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람은 여기서는 죽음을 가리킵니다. 죽음. 근데 이른 바람, 빠른 바람, 뭔가 좀 시기적으로 일찍 불었다는 거죠. 일찍 불었던 바람. 그래서 이 이른 바람은 어린 나이에 죽은 누이 동생의 죽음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런 말로 요절, 이런 요절. 일찍 죽었다. 예, 일찍 죽은 것. 그래서 어, 누이 동생이 일찍 죽은 것을 이제 이른 바람이라고 상징적인 표현으로 표시를 했고, 그다음에 이에 저에, 여기저기에, 어딘지 명확하지 않아요. 어떤 여기저기 그냥 떨어질 잎처럼. 자, 바람이 불어서 나뭇잎이 떨어진다. 그것처럼, 뭐 비유법, 직유법인데요. 이 떨어지는 잎은 바로 죽은 누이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바람에 막 불어서 바람에 날려서 떨어지는 잎, 그 잎이 여기저기 바람에 날려서 흩어지는 그런 풍경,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하죠. 그러니까 누이 동생이 죽었는데 일찍 죽었고 그 누이 동생이 지금 어디로 갔는지 잘 알 수 없다. 뭐 이런 정도 생각하면 되겠고요. 한 가지에 나고 가는 곳 모르온저. 자, 한 가지, 나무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거기 나뭇잎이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나뭇잎이 이렇게 있는데 한 가지에 여러 개의 나뭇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뭇잎 하나하나는 사람 한 명, 두 명, 뭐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한 가지는 뭘까요? 그렇다면 한 가지는 부모를 봐요. 부모. 그러니까 한 가지라는 거는 부모예요. 같은 부모에서 내가 태어났다. 우리가 뿌리는 같다. 그런데 가는 곳을 모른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같은 부모님이 부모님 밑에서 태어났지만 죽은 다음에 가는 곳은 모르겠구나, 모르는구나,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서 야, 너는 일찍 죽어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 나는 지금 이승에 남아있는데 너와 내가 같은 부모님 앞에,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지만 우리가 서로 이렇게 헤어졌구나. 죽음을 통해서 너는 저승으로 가고 난 이승에 남아있고 이렇게 헤어져서 이렇게 같은 가지에서 났지만 서로 다른 곳에 있구나. 어떤 이런 인생의 허무함, 인생 무상, 허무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아 미타찰에서 만날라. 자, 아 낙구죠, 낙구. 아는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감탄사가 왜 나왔나요? 감탄사를 통해서 앞에서 느꼈던 누이 동생을 잃어버린 죽은 누이 동생에 대한 슬픔, 뭐 안타까움 이런 감정이 있었죠. 그리고 인생이 야, 너 나랑 같이 태어나가지고 함께 같은 부모님 밑에, 부모님 밑에 태어났는데 지금은 이렇게 함께하지 못하는 거 보니까 참 인생이 허무하다. 어, 죽음이란 것이 이렇게 우리를 갈라놓았구나 하면서 인생에 대한 허무, 예, 인생 무상. 자, 이런 감정을 지금 쭉 화자가 느끼고 있는데 그런 화자의 감정 또 시상을 고양시키고 감정을 집약적으로 표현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 고양한다는 얘기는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감정이나 이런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을 끌어올린다. 그래서 어, 간절한 소망과 기원의 자세를 보여주게 되는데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기원하느냐, 그건 좀 더 뒤에 가서 얘기하도록 합시다. 자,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또 뒤에서 얘기하겠지만은 이런 슬픔을 마지막 열 번째 행에 보면은 도 닦아 기다리, 기다리, 기다리겠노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자신의 슬픔, 현재 느끼고 있는 슬픔을 슬픔으로 마무리하지 않고 뭔가 내가 종교적으로 변화시켜서 좀 더 높은 경지로 끌어올려서 이겨내겠다라는 화자의 의지를 부각시키는 표현이 어, 낙구에 나옵니다. 자, 한번 다음 행까지 볼게요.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자, 이 도라는 거는 뭘 말하는 거야? 도라는 거는 불교적인 수양, 예, 불교적 수양을 말합니다. 어디로 가고 싶은 거? 미타찰로 가기 위한 거. 미타찰은 어디냐면은 서방정토, 극락왕생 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죽은 후에 갈 수 있는 내세의 뭐 행복한 곳, 어, 극락세계 이런 곳으로 가기 위해서 내가 도를 닦아, 도를 닦겠다. 거기에 가서 나는 너를 다시 만날 수 있겠다. 누구? 누이 동생을, 예, 죽은 누이와 다시 만나는 거죠.
재회를 기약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열심히 어, 불교적인 수양을 닦겠다라고 하면서 슬픔을 극복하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픔을 슬픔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해, 승화하는 좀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의지, 화, 시적 화자의 의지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낙구에서는 어, 감정을 아까 집약해서 보여주고 극대화시키고 감정을 고양시킨다, 시상을 고양한다 그랬는데, 또 한편 슬픔에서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의지로 감정이 전환되는 것을 또한 보여주는 것이 낙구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 예, 기서결로 나눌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일 행부터 사 행까지는 도입부에 해당하고요. 기라고 말할게요. 기에 해당하는데 누이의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슬프고 안타깝다. 예, 슬픔, 안타까움. 자, 여기서는 시적 화자의 정서적 반응, 누이의 죽음을 대하는 슬픈 감정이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심화부, 서 오에서 팔 행까지인데요. 중간 부분에서는 누이의 죽음에서 느끼는 무상감, 허무함, 허무하다. 인생은 참 부질없구나. 어떤 이런 생각들. 너랑 내가 헤어져서 이제는 같은 곳에 있지 못하고 참 인생이란 이것이 참 어, 허무하고 이게 뭐냐. 인생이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느냐. 어떤 이런 인생의 무상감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죽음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시적 화자가 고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 낙구, 결에 해당하죠. 구십행인데요. 여기서는 앞에서 느꼈던 슬픔, 안타까움, 허무함 이런 감정들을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불교적인 수양을 통해서 내가 도를 닦아서 너를 극락세계에서 만나보겠다. 어, 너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가 극락세계로 나도 가서 너를 그곳 다시 만나야겠다라는 어떤 슬픔의 문제를 종교적인 차원으로 극복해 보려고 하는 의지적인 태도를 보여준다. 예. 그래서 종교적으로 승화시켰다 라고 얘기했죠 아까. 예, 승화시켰다. 그래서 마지막 낙구에서는 이런 슬픔을 극복하고 어, 종교적 차원으로 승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해서 어, 제망매가에 대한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또 수업 시간에 함께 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